안녕하세요. 사랑의 징검다리 티비의 별입니다. 음, 여러분들 상대방이 후회했으면 좋겠죠. 음, 상대방이 돌아와서 내 앞에 무릎을 꿇거나 또는 연락이 와서 정말 미안하다, 너밖에 없었다, 어, 다시 한 번만 받아줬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를 하기를 여러분들은 진심으로 바라고 매일매일 기도하고 잠자리에 들면서도 상대방 생각을 하면서 상대방의 일거수일투족 에스엔에스라든지 상대방의 감정, 심리에 대해서 알고 싶어하고, 어, 상대방의 작은 반응조차도 여러분들은 음, 천국을 그리고 지옥을, 천국과 지옥을 왔다 갔다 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헤어지고 나면은 당연히 상대방이 후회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갖게 되는 게 당연한 겁니다. 음. 자, 상대방이 구십구 퍼센트 후폭풍을 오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자, 여러분들. 자, 오늘은 이 주제로 영상을 한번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후폭풍이라는 거는요, 음, 헤어지고 나서 바로 드는 건 후폭풍이 아닙니다. 그건 선폭풍이라고 하고요. 선폭풍. 그리고 후폭풍은요, 헤어지고 나서 최소 한 달, 그리고 두 달이나 삼 개월 정도 지난 다음에 여러분들을 그리워하는 마음이 드는 걸 후폭풍이라고 합니다. 후회하는 마음이 들고 상대방을 다시 보고 싶고 다시 만나고 싶다, 이런 생각을 갖게 되는 걸 후폭풍이라고 하죠. 자, 여러분들은 상대방이 후폭풍이 어느 때 오느냐, 이거에 대해서 관심이 좀 많을 것 같고요. 제일 중요한 건 후폭풍을 어떻게 하면 더 빨리 오게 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도 오늘 설명을 좀, 어, 드리려고 합니다. 자, 첫 번째로는요, 후폭풍이 오는 케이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남성과 여성이 대체적으로요, 남성이 이별을 많이 얘기하고요, 어, 여성은 남성과의 친밀감을 유지하기 위해서 연락도 더 자주 하고, 음, 관심받기 위해서, 사랑받기 위해서 상대방한테 연락도 더 오길 바라고요. 내가 더 먼저 연락을 하게 되죠. 음, 보통 여자들이, 여성분들이, 어, 상대방의 초반에 나오던 관심이 나오지 않으면 어떻게 하죠? 그 관심이 나올 때까지 더 연락을 한 번 더 하고요. 카톡도 더 많이 하게 되고요. 음, 점점 노력을 하게 됩니다. 음, 노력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자, 여러분들이 잘하면, 그냥 잘하면 거기서 끝나야 되지만, 어, 사람이라는 게 어쩔 수 없습니다. 내가 상대방한테 사랑받고 싶기 때문에 내가 노력하는 순간에 분노도 같이 차곡차곡 쌓여갑니다. 내가 노력한 만큼 상대방한테 돌아오면 어떻죠, 여러분들은? 어, 보상을 받으니까 괜찮죠. 그렇지만 내가 노력한 만큼, 내가 상대방한테 관심을 준 만큼 돌아오지 않으면 그만큼 분노가 차곡차곡 서서히 쌓여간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이 분노 때문에 결국은 남성은 어, 어느 정도 초반에는 괜찮습니다. 열정이 있을 땐 괜찮지만 열정이 식고 나면 권태기가 왔을 때 그때 항상 헤어지는 거예요. 분노가 쌓인 여성의 모습을 보고 내 여자친구의 모습을 보고 무서운 거야. 남자 입장에서. 어, 나는 더 이상 이만큼 할 에너지가 없는데 여자친구는 어떤 에너지가 <laughs> 많아서 나한테 바라는 게 너무 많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남성분들은. 그래서 여자친구가 나한테 주는 관심이 좀 덜했으면, 나한테 좀 혼자 있는 시간이 있었으면 나도 친구도 만나고 싶다. 음, 또는 더 나아가서는 새로운 사람도 만나고 싶다라는 생각까지 하게 됩니다. 이게 보통 우리의 연애 과정이라는 얘기죠. 네. 자, 여러분들, 음, 노력한 건 좋았어요. 그렇지만 노력하고 상대방한테 내가 노력한 만큼 돌아오지 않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표정이나 음, 말투나 어, 이런 감정들이 여러분들이 음, 상대방한테 안 좋게 변한다는 얘기죠. 자, 여러분들이 그만큼 한 만큼 돌아오지 않았다고 해서 어, 여러분들이 분노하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항상 하는 얘기가 내가 해줄 만큼만 해라. 음, 내가 어, 화가 안 날 만큼만, 내가 분노가 안 쌓일 정도로만 잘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꼭 명심하세요. 어, 재회가 되고 나면 여러분들 어, 내가 무리해서 잘해줄 필요가 전혀 없다라는 겁니다. 내가 해줘도 내가 음, 화가 안 날 정도로만 꼭 잘해주시길 바랍니다. 당부드립니다. 자, 또 한 가지는요. 음, 일단 헤어진 남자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잖아요. 보통은 여성의 경우에는 한 달이지만 남성의 경우에는 두 달 내지 삼 개월 정도가 후회를 많이 합니다. 그 시간대가 되면. 근데 어떤 경우에 후폭풍을 많이 느끼냐면요. 여자친구한테 연락이 일체 없을 때, 그리고 여자친구가 힘들어하는 에스엔에스 사진이 없을 때 어, 남성들이 많이 후회를 합니다. 그리고 음, 프사 사진을 또 어떻게 해야 되느냐라고 여쭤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어떤 분들은 이런 분들이 있어. 헤어지고 나서 즉각적으로 엄청 잘 노는 사진, 그리고 예쁜 사진 막 이렇게 올립니다. 근데 사진도요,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가 계속해서 내가 예전에 하지도 않았던 무리하게 사진을 올려둡니다. 뭐 일주일에만 네 개, 다섯 개, 하루에도 두 개, 세 개. 자, 이거를 이렇게 올리면은요, 상대방, 어, 헤어진 전 남자친구는 무슨 생각을 할까요?
과연 저 사람이 잘 살고 있구나라고 생각할까요? 아니면 아, 저 사람이 나 때문에 정말 힘들구나, 아예 괴로워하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할까요? 당연히 후자입니다. 예. 여러분들이 잘 사는 척 하려고 헤어지자마자 즉각적으로 잘 사는 척 사진 에스엔에스를 올리면은요, 상대방들은 다 눈치챕니다. 바보가 아닌 이상은. 물론 이제, 어, 그 사진을 보고, 음, 반응이 오는 경우도 있지만 드물다라는 얘기입니다. 음. 자, 대체적으로는, 대체적으로는, 어, 상대방이, 어, 바로, 어, 대체적으로는 상대방이, 네, 여러분들이 잘 사는 척 하는 거를 다 눈치를 챈다라는 얘기죠. 자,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여러분들 빠르면 이 주, 어, 삼 주, 이 주 내에서 삼 주 정도 있다가 여러분들이 잘 사는 사진을 올려주세요. 잘 놀고 있는 사진. 자, 어, 내가 좀 게을러서 헤어지신 분들 같은 경우는요, 내가 좀 부지런하게 사는 모습, 내가 좀 열정적으로 일을 안 했다, 안 했다, 어, 내가 좀 능력이 없어서 헤어졌다 하시는 분들은 내가 일을 열심히 하는 모습, 그리고 내가 좀 몸매가 망가지거나 내가 스타일이 너무 안 좋아서 헤어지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나의 스타일을 좀 바꿔서 나의 좀 외모, 좀 살이 쪄서 헤어졌다 그러면 내가 좀 살을 빼는 모습을 좀 연출해서, 어, 내가 잘 나온 사진을, 어, 올릴 수도 있겠죠. 음. 어, 이렇게 올린 경우에 어떻게 되느냐? 상대방은, 어, 삼 주에서 한 달 정도 지나잖아요. 여러분들이 지내는 걸 그때부터 슬슬 궁금해지기 시작해요. 아, 이거는 어떤 사람이든지 궁금해서라도 봅니다. 나랑 사귀었던 사람, 내가 사랑했던 사람이 어떻게 지내는지 궁금한 건 당연한 거니까요. 그래서 확인한 순간, 어, 내가 상대방, 어, 내 여자, 전 여자친구가 살이 쪄서 나는 외모가 좀 별로여서 헤어졌는데 살이 빠진 거야. 내가 처음 봤던 그 예뻤던 그 모습으로 돌아간 거야. 어떻죠? 후회하는 마음이 들겠죠. 그리고 시간도 어느 정도 있었기 때문에 그리워진단 말이죠. 자, 또 한 경우는요. 어, 남자친구인데 능력이 없어서 헤어졌어. 근데 남자친구가 취직도 하고 일도 열심히 하고 굉장히 부지런하게 열심히 삽니다. 이런 경우에는요, 어, 당연히 여자분들께, 여성분들께서도요, 후폭풍을 느낍니다. 나랑 만날 때는 저 사람이 맨날 놀고 백수였어. 게임만 하고. 아, 근데 헤어지고, 어, 취직도 하고 당당하게 일도 하고 옷도 멋있게 차려입고, 어, 슈트 딱 입고 열심히 멋지게 일하는 모습을 사진에 딱 올라오는 거야. 계속해서. 그 여자친구 궁금하겠죠. 어디에 취직했는지, 어, 연봉은 얼마인지, 음, 또 새로운 사람이 또 생기는 건 아닌지 불안해지겠죠.
자, 상대방이 후회하게 만드는 가장 중요한 건 상대방이, 음, 여러분과 헤어진 원인을 개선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바뀐다라는 얘기죠. 변한다라는 얘기죠. 이거, 어, 여러분들이 첫 번째 바뀌어야 될 거는 절대적 프레임이라는 거죠. 절대적 프레임이라는 거는 여러분들의 외모, 능력, 어, 외모나 능력을 절-, 절대적 프레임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은 첫 번째 헤어지고 났을 때는 운동을 하든지 또는, 어, 내가 일을 더 열심히 해서 나의 가치를 올리시라는 얘기입니다. 자, 두 번째는요, 시간을 최소 한 달 이상을 보내셨으면 좋겠어요. 어, 일주일 만에, 십 일 만에, 짧게는 뭐 삼 일 만에도 재회는 가능합니다. 그렇지만 그러, 그렇게, 어, 지금 재회가 되는 케이스였다면 여러분들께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시지도 않을 거고요. 음, 지금 여러분들이 헤어진 상황은 우리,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좀 심각한 상황이라는 걸 여러분들도 알겠죠. 그렇기 때문에, 음, 한 달을, 최소 한 달은 여러분께서 시간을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한 달을 죽도록 버티세요. 일단 한 달. 자, 한 달 버티면은요, 또 한 달도 버틸 수 있게 되고요. 또 그 한 달을 버티면 또 한 달을 버틸 수 있습니다. 자, 삼 개월 다 기다리려고 하지 마세요. 일단 한 달만 기다리시고요. 어, 한 달을 기다렸는데도 아직 상대방한테 후폭풍이 안 됐다. 아, 그럼 한 달만 더 기다리자. 한 달씩 끊어서 여러분들께서 기다림의 시간을 가졌으면 훨씬 마음이 편합니다. 어, 삼 개월을 다 기다려야지 이런 생각 가지면 안 됩니다. 한 달씩만 기다린다는 생각으로 한 달 되고 나서 상대방 반응 보고 접근을 해야 되고요. 또한 상대방한테 후폭풍이 오는 것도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겠죠. 네. 어, 대체적으로 남자들은요, 후회하는 감정이 많이 듭니다. 음, 여성분들은 보통 한 달이고 남자는 두 달에서 삼 개월 정도 있어야 후회를 하는, 어, 그런 경향이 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지금, 음, 상대방 때문에 많이 힘들 거라는 것도 알고 있고요. 네. 어, 저, 여러분들이, 음, 헤어진 이유를 남자 쪽에서 또는 여자친구에게 찾고 계실 수도 있습니다. 어, 제 생각은 이렇습니다. 자, 어찌 됐던지 헤어진 건 현실이고요. 자, 상대방이 한 달 동안 연락이, 내가 연락을 안 하는 동안, 어, 이런 생각을 가질 수도 있겠죠. 한 달 동안 내가 연락을 안 하는 동안 여자친구나 남자친구가 생기면 어떻게 하죠? 라고 저한테 물어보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자, 한 번 더 얘기하겠습니다. 우리가 여러분들이 연락을 해도요, 여자친구나 남자친구는 생깁니다. 자, 오히려 마음이 편해서 더 잘 생기고요. 음, 상대방의 가치를 높여주는 거기 때문에 어, 프레임이 올라가서 여자나 남자를 더 잘 만나게 됩니다. 자, 여러분들 상대방의 가치를 꺾으셔야 됩니다. 상대방의 자존감을 내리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여러분들의 자존감은 올리셔야 됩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이 순간 자존감 낮아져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은요, 매력적이고요, 멋있고요, 음, 참 괜찮은 사람입니다. 여러분들을 믿으세요. 여러분들이 못나서 헤어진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은요, 내가 더 많이 사랑하고 내가 더 많이 함께 있고 싶었던 그 죄밖에 없습니다. 그게 죄라고 하면 할 말이 없겠죠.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상대방을 사랑한 만큼 헤어진 남자친구나 여자친구도 후회할 겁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음. 여러분들 이 영상 보시면서 저랑 함께 재회에 한 걸음 더 다가설 수 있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고요. 음, 별리는 여러분들 재회될 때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걱정 마세요. 연락 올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어, 잘 사는 척, 어, 정리를 한번 할게요. 어, 잘 사는 척을 바로 하지 마세요. 최소한 이 주에서 삼 주 정도 있다가 사진을 올려주시고요. 사진 올리는, 어, 주기는 한 일주일에 한 장, 뭐 이 주에 한 장 정도만 올려주세요. 대신 잘 나온 걸 올리셔야 됩니다. 상대방이 내가 직업이 없어서 헤어졌다? 그럼 내가 직장을 갖고 직장에 다니는 사진을 올린다든지, 또는 내가 살이 쪄서 헤어졌다 그러면 내가 살을 빼고 나서, 어, 사진을 좀 올려주신다든지, 어, 이런 식으로 상대방이 나한테 바라, 바랬던 것들, 어, 권태기가 온 이유들, 헤어진 이유를 여러분들이 좀 분석을 하셔가지고요. 여러분들이 에스엔에스에 바로 올리지 말고요. 어, 한 삼 주 정도 시간을 갖자고요. 그래야 상대방도 아, 저 헤어진 사람이 정말, 음, 좀 변했구나, 달라졌구나 라고 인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재회는 포기하지 않으면 꼭 이루어집니다. 여러분들 이 시간들 여러분들이 성장할 수 있는 시간으로 만드시길 바랍니다. 헤어졌다고 안 죽습니다.
헤어졌다고 해서 재회가 안 되는 것도 아닙니다. 상대방 후회할 겁니다. 자, 여러분들 상담이 필요하시면 상담 문의 주시고요. 여러분들의 멋있고 아름답고 예쁘다라는 거를 상대방한테 지금부터 이 순간부터 여러분들의 가치를 올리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 보신 여러분들께서는 이미 가치가 올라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음, 할 수 있습니다. 사랑의 징검다리TV 별리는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